안녕하세요. 친절한아이티입니다. 오늘은 미래형 티비 구글 티비를 가지고 왔어요. 이 사진은 제가 2019년도 라스베가스 전자쇼에 참석했을 때 안드로이드 티비 앞에서 찍었던 사진인데요. 그때 이 티비를 꼭 사고야 말리라 했었는데 그보다 더 나은 크롬캐스트 구글 티비를 사게 되었어요. 잠시 그때의 감동을 공유할게요. 티비 이야기를 하다 보니 그때 엄청 이슈가 되었던 엘지의 롤업 티비도 잠시 보여드릴게요. 천장에서 폭포수가 흘러가고 티비를 사용하지 않을 때는 아래로 들어가는 인테리어 효과도 대단한 티비였죠. 정말 한국인임이 자랑스러웠던 날이었어요. 큰 70인치 스크린 앞에서 오케이 구글, 오늘의 날씨는 또는 유튜브에서 뭐뭐 찾아줘 정도의 기본 명령이었지만 보이스로 컨트롤 한다는 걸 보며 아, 이 미국에서 영어도 힘드시고 리모컨 조작이 불편해서 하루 종일 켜놓으면 나오는 셋업 박스에 의존해서 보시거나 좁은 폰 화면으로 유튜브 보시던 어머니 아버지께 요거 하나 놔드리면 되겠네 라는 신통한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멀쩡한 티비를 갖다 버리고 이걸 살 수는 없는 노릇이죠. 이제 이 손바닥만한 구글티비가 이 기능을 다 해주게 되었답니다. 먼저 구매하시려면 정확한 이름이 무엇인지 알아야겠죠? Chromecast with Google TV 4K입니다. 색상은 Sky, Sunrise, Snow인데요. 현재는 스노우밖에 남아있지 않네요. 전 베스트바이에서 구매했지만 다른 색상을 원하시는 분들은 구글 스토어에서도 한번 찾아보세요. 빨리 써보고 싶으신 분들은 인근 베스트바이 매장에서 스노우로 구매하시는 것이 가장 빠르게 사용해 볼 수 있으실 것 같네요. 안드로이드의 모든 인공지능 디바이스가 하나로 더 합쳐진 이 구글 티비의 가격은 단돈 49달러. 그 외 수없이 많은 편리한 기능과 사용법은 영상에서 더 설명할게요. 역시 왕초보용 영상이니 박스 개봉과 상세한 설치 영상 사용법까지 다 보여드릴게요. 따라오세요. 이 구글 티비는 컨텐츠를 하나의 리모컨으로 다 불러서 볼 수가 있고 한국어를 지원하는 리모컨이기 때문에 슬기로운 집콕 생활의 필수라는 거죠. 모든 컨텐츠를 한 군데서 라는 이야기는요. 각 스트리밍 앱에서 따로따로 검색해서 보던 것들을 그냥 구글 티비에서 말만 하면 다 된다는 거예요. 수많은 리모컨들 이제 하나로 쏙 다 들어왔네요. 한국어로 그냥 넷플릭스에서 한국 드라마 보여줘. 이번 주 날씨는 어때? 라고 한국말로 물어보면 한국말로 날씨를 안내해주고요. What's the weather this weekend? 라고 영어로 물으면 영어로 답을 해준답니다. 수많은 사진들 중에서 작년에 한국 제주도에서 찍은 사진을 보여줘 라고 하면 딱 작년에 제주도에서 찍은 사진만 찾아서 보여주네요. 싱싱한 해산물 너무 좋았던 추억이었어요.
이번에는 생일 파티 사진을 보여줘 라고 명령을 하면요. 인공지능이 케이크와 촛불이 있는 사진을 딱 찾아서 보여줍니다. 그 외 골프장에서 찍은 사진을 찾아줘 하면 골프장에서 찍은 모든 사진을 다 찾아서 보여줍니다. 이번에는 통역을 시켜볼게요. 번역이 아닌 실시간 통역입니다. 통역해줘. 어떤 언어로 통역해 드릴까요? 영어로. 네, 말씀하시기 전에 이 소리가 들리는지 확인해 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미국의 대통령 선거일은 언제인가요? 와, 통역한 결과를 바로 보여주고 있네요. When is US Presidential Election Day? 하나만 더 통역을 시켜볼게요. 구글하고 애플하고 어느 게 더 좋을까요? Which is better with Google and Apple? 통역을 끝내고 싶을 때는 그냥 통역 종료라고 말하면 됩니다. 참 쉽죠? 이번에는 심심한데 농담 따먹기를 한번 해볼게요. 재밌는 농담 한번 해줘. 밥 먹으면 찾아오는 거지는 설거지래요. 정말 썰렁한 농담이긴 하네요. 이번에는 이것도 되는지 한번 해볼게요. 미국 주식 로빈후드 왕초보 영상 찾아줘. 역시 잘 찾아주네요. 똑똑해요. 이제 이 구글티비가 뭐 하는 건지를 알았으니 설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박스를 오픈하면 내용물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크롬캐스트, 파워 케이블, 파워 어댑터, voice 리모컨, 그리고 AAA 배터리가 들어있어요. 제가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이 이 리모컨인데요. 다들 동감하시겠지만 현재 사용하시는 리모컨의 그 복잡함과 어려움 때문에 리모컨 사용에서부터 허탈감을 느끼는데요. 이건 딱 필요한 기능만 들어있어요. 게다가 가장 많이 이용하는 넷플릭스와 유튜브 두 개는 리모컨을 아예 넣어버렸고 오른쪽 사이드에 볼륨 up down이 있고 power on off와 구글 어시스턴스 버튼이 다예요. 준비물은요. 구글 계정, 구글 홈 앱, 그리고 와이파이 connection입니다. 리모컨을 열어서 배터리를 넣어주세요. 크롬캐스트 TV에 HDMI 포트를 연결하시고 전원에 꼽아주세요. Snow 색상으로 선택했더니 모두 다 하얀색으로 심플하니 좋으네요. 설치는 오래된 구형 TV라도 HDMI 포트만 있으면 됩니다. HDMI 포트에 크롬캐스트를 연결하시고 파워를 연결해주세요. 그런 다음 리모컨에서 파워를 키면 짠 하고 TV가 켜집니다. 이제 설치를 따라가 볼게요. 설치를 시작하기 전에 아이폰, 안드로이드 폰, 태블릿 중 아무거나 선택하셔서 구글홈 앱을 설치해 주세요. 구글홈 앱 설치 방법은 예전 영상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우선 HDMI 포트를 선택해 주세요. 그런 다음 리모컨과 TV를 인식시켜 줄게요.
처음에는 TV 화면에서만 설치를 진행하다가 중간쯤에 구글홈 앱에서 device 추가 부분이 나오니 구글홈 앱만 준비된 상태에서 TV 화면만 보고 따라와 주세요. 지글지글 불타는 첫 화면이 제일 먼저 보이고요. 그 다음에 리모컨에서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화살표와 홈 버튼을 3초 이상 꾹 눌러주세요. 아래에서 라이트가 flashing하는 것이 보일 때까지 눌렀다가 손을 떼주세요. 이제 리모컨을 인식했어요. 위에 있는 동그란 버튼은 아래 위로 이동할 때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원 안에 더 작은 동그란 버튼은 선택 후 OK 버튼입니다. 이제 language 설정하는 화면이에요. 리모컨을 이용해서 원하시는 language를 선택해 주세요. 전 그냥 English로 갈게요. English를 선택하셔도 어차피 구글 어시스턴트에서 명령할 때는 한국어와 영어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이제는 구글홈 앱을 열어서 설치를 진행할 거예요. 구글홈 앱으로 QR코드를 스캔해 주세요. 구글홈 앱에서 스캔을 하려고 하자마자 굉장히 빠르게 인식이 되어버리네요. 이제 리모컨을 TV에 인식을 시켜줄 텐데요. 사운드를 어떻게 들을 것인지가 다음 화면에 나오게 됩니다. 참고로 볼륨 up and down은 오른쪽 사이드에 있어요. TV 자체 사운드로 들을 것인지 아니면 soundbar나 다른 홈 오디오 스피커를 사용할 것인지 여부를 묻는 것인데요. 전 soundbar가 있긴 하지만 그냥 TV를 선택했어요. TV의 브랜드를 묻는 화면이네요. 전 삼성 TV라 삼성으로 선택하였습니다. 우리가 지정해준 오디오 아웃풋으로 소리가 잘 나는지 테스트하는 화면이에요. 리모컨의 up down 볼륨을 이용하여 편안한 사운드로 맞춰보세요. 이젠 파워 버튼이에요. 파워 버튼을 한번 누르면 꺼지고요. 8초 정도 걸릴 수 있으니 다른 건 누르지 마시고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파워 버튼을 가볍게 한 번 더 누르면 리모컨이 켜집니다. 리모컨이 제대로 작동하느냐는 질문에 Yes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이젠 앱을 설치하는 화면이에요. 이 부분이 기존에 있던 크롬캐스트와 다른 점인데요. 기존의 크롬캐스트는 자체 앱으로 스트리밍을 할 수 없었고 다른 device에서 폰, 태블릿, 컴퓨터의 크롬 브라우저 등에서 영상을 크롬캐스트를 통해서 TV 화면으로 전송하는 방식이었어요. 하지만 이 구글 TV는 TV라는 이름답게 자체 앱으로 스트리밍이 다 가능하게 됩니다. 와, 여기까지 정말 잘 따라오셨네요. 이제 드디어 구글 TV가 설치 완료되었고 보이는 첫 화면이 애플 TV나 파이어 TV 등과 유사하지 않은가요? 이제는 한 가지만 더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TV 화면에서 가지고 계신 모든 스트리밍 계정으로 로그인을 해주셔야 해요. 넷플릭스, 유튜브, 아마존프라임, 디즈니 가지고 계신 모든 유료 또는 무료 계정을 다 로그인을 한번 해주시면 다음부터는 리모컨에서 음성으로 바로 한국 드라마 미생 찾아줘 등으로 검색하면 미생 드라마를 가지고 있는 모든 앱들이 다 보여지면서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보이는데요. 전 그냥 영화나 드라마는 넷플릭스와 유튜브를 이용하기 때문에 넷플릭스에서 드라마 미생 보여줘 또는 유튜브에서 뽀로로 찾아줘 이런 식으로 바로 명령합니다. 보던 영상은 보다가 끄고 난 후 다시 켜도 이어보기가 되므로 편하게 다시 감상하실 수 있어요. 이제 편하게 앉아서 손에 리모컨을 들고 명령어들을 사용해 볼게요. 그 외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명령어들도 몇 개 소개해 볼 테니 다양하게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한국 드라마 보여줘. 이번 주 날씨는 어때? What's the weather this weekend? 한국 제주도에서 찍은 사진을 보여줘. 통역해줘. 유튜브에서 홈트 영상 찾아줘. 세상에서 제일 높은 산은? 중국의 인구는 몇 명이야? 바나나는 몇 칼로리야? 미국의 최초의 여성 대법관은? 오늘 날씨 어때? 해지는 시간 알려줘. 오늘의 달러 환율 알려줘. 나스닥 지수가 어떻게 돼? 120파운드는 몇 칼로리야? 이 근처 한국 식당을 알려줘. 가장 가까운 마켓이 어디야? 영업 종료 시간은 언제야? 전화번호 알려줘. 25 곱하기 87은? 8온스는 몇 그램이지? 사자는 어떻게 울어? 영어로 맛있다가 뭐야? 스페인어로 안녕하세요가 뭐야? 유튜브에서 방탄소년단 틀어줘. 빗소리를 들려줘. 비빔밥 레시피를 알려줘. 에어프라이어 요리법을 추천해줘. 깍두기 담는 법을 알려줘. 라면 맛있게 끓이는 법. 그 외에 스마트홈이 구축되어 있다면 전등 끄기, 켜기의 스마트 가전제품도 모두 음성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즐겨 사용하시는 명령어들도 댓글로 같이 공유해주세요. 오늘도 설치 영상 따라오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영상이 혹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욱 유익한 영상을 만드는 데 힘이 될 것 같아요.